하박사의 퀴즈쇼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세계사 이야기 이십 문항입니다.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 중국 전국시대를 통일하고 세워진 국가로 동아시아에서 처음으로 황제란 직위명을 사용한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일 번 주나라, 이 번 진나라, 삼 번 한나라, 사 번 상나라. 정답은 진나라입니다. 천구백육십일 년 인류 최초로 보스토크 일 호를 타고 지구 궤도를 도는 우주 비행을 한 사람은 누구일까요? 일 번 유리 가가린, 이 번 닐 암스트롱, 삼 번 버즈 올드린, 사 번 마이클 콜린스. 정답은 유리 가가린입니다. 인간의 본성은 악하다는 성악설을 주장한 중국 전국시대 말기의 유교 사상가이자 학자는 누구일까요? 일 번 맹자, 이 번 공자, 삼 번 순자, 사 번 노자. 정답은 순자입니다. 그리스 신화에서 서아시아의 트로이를 멸망시킨 그리스 연합군의 수장이자 미케네의 왕이었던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일 번 아킬레우스, 이 번 헥토르, 삼 번 파리스, 사 번 아가멤논. 정답은 아가멤논입니다. 대항해 시대에 스페인 왕실의 후원을 받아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이탈리아 출신 탐험가는 누구일까요? 일 번 마젤란, 이 번 콜럼버스, 삼 번 피사로, 사 번 아문센. 정답은 콜럼버스입니다.
가난한 명문 귀족의 유복자로 태어나 육백십 년 아라비아 반도에서 이슬람교를 창시한 사람은 누구일까요? 일 번 압둘라, 이 번 우마르, 삼 번 무함마드, 사 번 이스마일. 정답은 무함마드입니다. 칭기즈칸의 손자이며 천이백칠십일 년 중국 본토와 몽골 고원을 중심으로 원나라를 세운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일 번 바투, 이 번 오고타이, 삼 번 몽케, 사 번 쿠빌라이. 정답은 쿠빌라이입니다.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으로 남북 전쟁 시기에 미국 연방을 보전하였고 노예 해방이라는 위협을 남긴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일 번 조지 워싱턴, 이 번 링컨, 삼 번 제임스 매디슨, 사 번 앤드루 존슨. 정답은 링컨입니다. 잉카 제국을 정복하고 현재 페루의 수도인 리마를 건설한 스페인 출신의 정복자는 누구일까요? 일 번 코르테스, 이 번 알마그로, 삼 번 피사로, 사 번 마젤란. 정답은 피사로입니다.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 고대 중국에서 여러 개의 제후국으로 분열되었던 춘추전국 시대를 통일하고 진나라를 세운 사람은 누구일까요? 일 번 유방, 이 번 양견, 삼 번 진시황, 사 번 항우. 정답은 진시황입니다. 영국의 배우, 영화 감독으로 유명한 찰리 채플린이 남긴 말입니다. 진정으로 웃으려면 고통을 참아야 하며 나아가 고통을 즐길 줄 알아야 한다.
대항해 시대에 태평양을 횡단하여 최초로 세계 일주를 한 포르투갈 출신의 탐험가는 누구일까요? 일 번 콜럼버스, 이 번 마젤란, 삼 번 피사로, 사 번 아문센. 정답은 마젤란입니다. 무함마드가 이십삼 년간 신에게 받은 계시를 기록한 책으로 무슬림들에게 신앙의 기초가 되는 이슬람교 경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타나크, 이 번 베다, 삼 번 쿠란, 사 번 불경. 정답은 쿠란입니다. 백오 년 종이를 최초로 발명한 한나라 시대의 환관은 누구일까요? 일 번 곽수경, 이 번 채륜, 삼 번 정화, 사 번 손사막. 정답은 채륜입니다. 총 스물네 권으로 구성된 기독교의 구약 성경에 해당하는 이 유대교의 성문율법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쿠란, 이 번 탈무드, 삼 번 불경, 사 번 타나크. 정답은 타나크입니다. 미국 독립전쟁에서 영국에 대항하기 위해 결성된 대륙군 총사령관으로 활약했던 미국의 초대 대통령은 누구일까요? 일 번 존 애덤스, 이 번 토머스 제퍼슨, 삼 번 헨리 녹스, 사 번 조지 워싱턴. 정답은 조지 워싱턴입니다. 춘추 전국시대에 공자가 체계화한 사상을 계승한 종교 및 철학 체계는 무엇일까요? 일 번 유교, 이 번 도교, 삼 번 불교, 사 번 기독교.
정답은 유교입니다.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전쟁의 남신이며 로마 신화의 마르스에 해당하는 제우스와 헤라 사이의 아들은 누구일까요? 일 번 아레스, 이 번 아테나, 삼 번 포세이돈, 사 번 아프로디테. 정답은 아레스입니다. 천삼백육십팔 년 한족의 주원장이 몽골족이 세운 원나라를 멸망시키고 세운 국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청나라, 이 번 한나라, 삼 번 명나라, 사 번 송나라. 정답은 명나라입니다. 십삼 세기 이탈리아의 마르코 폴로가 동방을 여행한 체험담을 작가 루스티치아노가 기록한 이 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천일야화, 이 번 하멜 표류기, 삼 번 동방견문록, 사 번 동방순례. 정답은 동방견문록입니다. 청나라를 무너뜨리고 중국 역사상 최초의 공화국을 세운 신해혁명을 이끈 지도자였으며 중국 국민당의 창립자는 누구일까요? 일 번 마오쩌둥, 이 번 장제스, 삼 번 쑨원, 사 번 위안스카이. 정답은 쑨원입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